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늘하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제가 만든 점프맵을 한번 구경시켜 드릴게요. 어, 그 맵 까는 데에서 이렇게 치시면 나올 거예요. 재밌는 점프맵이라고 쳐주시면 나올 거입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. 자, 제가 이름은 제사 바이 오, 오키예요. 오키. 이런 식으로 처음에는 한 칸 점프예요. 그리고 스폰 여기나 아니면 여기에 대가지고 용암을 다 막았고요. 스폰 이상한 데 되면 용암에 죽으시고 또 이상한 데 되면 크리에이티브로 바꾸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첫 번째 이렇게 바꾸시면 돼요. 여기는 이 단계 이 탄 점프예요. 여긴 기본적인 점프맵이고, 그리고 주의자, 얼음 점프맵은 어렵기 때문에 좀만 남 대신 연습 점프해야 함. 여기서 신속을 쓰시도, 쓰셔도 되는데, 근데 연습 점프하면 깰 수 있는 곳이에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깰 수 있는 곳입니다. 그래서 제발 연습 점프를 해주시기 바라고, 여기는 살짝 극한인데요. 그래도 뭐 연습 점프 안 해도 되는 여기는 구역입니다. 그러니까 사기치지 마시고 즐겁게 플레이하세요. 짠. 쉽습니다. 이 편은 좋으면 하나 고 꿀. 어, 끝. 재미있었으면 별점 리뷰 go go. 제사 바이 오케이. 여기는 이 편 할 차례입니다. 용암 이렇게 있죠? 이 편은 자리인데 어, 뭔가 별점 리뷰가 많다 싶으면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